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비디오 판독 요청입니다. 주심의 비디오 판독 요청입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주심의 비디오 판독 요청입니다.
주심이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터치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주심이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노터치로 확인되었습니다.
선에서 우리 선수들 위해서 경기 통해서 지금 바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멤버십 데이 신청하신 분 바로 내려오셔서 함께 선수들과.
The way I like jump, I was like, just keep the momentum going forward.
아, 찍지 마. 다 맞으면 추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저희 진짜 너무너무너무 이기고 싶었는데 진짜 한 명도 열심히 안 한 사람 없었는데 이렇게 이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모두에게 감사해요. 쌤들도 감독님도 선수들도 다 같이 이뤄낸 승리라 너무 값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오 세트 때 마지막쯤에 어 약간 긴장돼서 토스 한 세 개 정도 절었거든요. 근데 그때 언니들이 괜찮다고 올리면 다 처리해주겠다고 그런 식으로 자신 있게 하라고 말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사 세트 이겼을 때가 제일 아 우리한테도 기회가 오구나. 저희가 연패도 계속하고 그래서 분위기도 많이 처지고 했는데 이번에 육 라운드 기분 좋게 시작하자고 마지막에는 해가지고 다시 해보자 했는데 딱 오늘 다들 잘해줘서 이긴 것 같아요.
연패가 정말 길고 힘든 시간이었는데 저희 다 같이 이겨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이거를 계기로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엄청 뛰어가던데 물 안 맞으세요?
네, 저 물 맞는 거 싫어가지고요. 네, 세상에서 가장 빠른 스피드를 냈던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울었어요?
네? 저 안 울었는데요. 보이시나요? 저 안 우는 모습. 안 울어요. 전 안 울어요. 승리한 날은 울지 않아요.
언니들한테 고마워요. 많이 힘들었을 건데 그래도 육 라운드 마지막 경기인데 시작을 좋게 해서 언니들이 너무 고마워요. 그냥 언니들 사랑해요.
진짜 언니들 너무 고생했어. 너무 잘했어. 잘 버텼다 우리.
오늘 수빈이가 점심을 먹는데 저랑 같은 상이었거든요. 수빈이랑 근데 저랑 맨날 요즘에 같은 상 돼가지고 야 우리 운명 아니냐? 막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컵, 컵 깼냐? 그 밥그릇, 밥, 밥 뚜껑, 밥 뚜껑을 갑자기 떴는데 깨진 거야, 그 밥 뚜껑이. 어. 속으로 나는 아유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은희가 야 수빈아 너 액땜한 거야? 이러는 거예요. 가지고 야 액땜했으면 내가 오늘 이기면은 내가 너한테 어 처음에 오만 원짜리였잖아.
맞아, 맞아.
오만 원짜리 선물 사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진짜 너 덕분에 오늘 이긴, 이기는 거다 이랬는데 갑자기 뭐 오만 원짜리 십만 원 그래 십만 원 이랬는데 진짜 이겼어.
오늘 근데 풀세트 갔으니까 더블로 해준대요.
이십만 원?
응, 이십만 원이지.
와, 대박이다.
내가 수빈이 그 정도 해줄 수 있지. 오늘 이겨서 수빈이 이십만 원짜리 선물 사줘야 돼. <laughs>
인증샷 올릴게요. 인증샷.
수빈이가.
Oh, yeah. Let's go together. 네. 아크바.
새해 복 많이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가벼워요.
이겨서 너무 좋다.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이제 또 아직 남았으니까 또 이기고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시면서 참 저희만큼이나 힘드셨을 텐데 저희 끝까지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희 지금까지 버틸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이길 때까지 많이 응원해주시고 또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셔서 저희한테 항상 힘이 됐던 것 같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는 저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간만 기다리셨을 텐데 그냥 끝까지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마지막 육 라운드 남았으니까 남은 다섯 경기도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좀 힘든 시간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응원해주셔서 너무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항상 보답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웃는 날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You'll finally open up your eyes, that you leave me for another guy. Yeah, it's a scary truth that maybe I don't know you in the way they do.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I.